좀 더 강력한 상대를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마이크가 꺼져 있었구나. 렉사이가 블루 스타트 한 것 같다. 내가 봤을 때. 아까 여기에서 보였죠. 시간상 레드로 먹으러 가기엔 너무 늦어가지고. 어, 근데 블루가 살아있네. 이러면 레드 스타트인데? 아니 요즘 이게 고민이거든요. 아니 이게 선혈 템이 바뀌어가지고 롱 소드 두 개를 사면 뭔가 기분이가 나빠. 선혈이 늦게 떠서. 렉사이는 아래 있는 거 확정이겠죠. Top은 웬만해서는 여기 와드랑 가도 돌아서 가는 느낌으로. 미드도 갱각 나온다. 근데 요네가 알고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여기까지 하정 칩시다. 진짜 렉사이 아래쪽에서 말고 할 게 없다. 이거는 위에 캠프 돌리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지키러 가면 되거든요. 그냥 칼부 지키러 갈게요. 렉사이가 지금 위에 캠프도 없고 할 게 이거밖에 없어. 죽었나?
퍼스트 블러드.
미드라인 내가 받자? 괜찮아? 일단 이러면 나는 좋아. 라인 먹어서. 이러면 렉사이가 오렙일 때 나만 육 렙 구도 나오거든? 그때 한번 크게 굴리면 될 듯? 돈을 쓰고 올게요. 정 레드 쪽에서 교전 볼 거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봐봐, 지금 딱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상황이 나왔죠. 팀원이 다 죽으면 어떡하나요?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팀원이 많이 죽긴 해도 내 성장 자체는 진짜 잘 됐거든? 이걸로 하면 돼. 자, 나만 육이죠. 렉사이는 육 렙 때려 죽어도 안 돼요. 이런 거 이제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교전 유도하는 거예요. 싸우면 이기니까. 미드인데 갱각이 나오니까 갱각으로 틀게요. 미드 이 대에도 이기거든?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도 싸우면 좋아. 나만 육이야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, 살짝 내가 못한 것 같다. 이즈만 잡으면 괜찮은데. 나이스. 방금은 제가 좀 이큐를 좀 못 썼는데 살짝 볼 걸 그랬다. 괜찮아. 지금 이제 자르반이 이게 후반챔이거든요. 진짜로. 딱 쇼진 나오는 시점에서 다른 챔피언들 약간 왕기 챔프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말파이트 궁을 한타 때 삼 초마다 한 번씩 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마 여기가 와드일 가능성이 높거든? 렉사이 위에 보였으니까 적블루로 갑니다. 이거 못 막냐 얘들아? 지금 가면 막을 수 있지 않을까? 빨리 싸워야 돼 이거. 망했다 이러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아래형이 약간 궁으로 이게 빨리 안 됐나? 순간적으로 삼 대 삼이라 상대 궁 없는 거라 아 조금 아쉽다. 뭔가 내가 원하는 각이 아니었어. 렐이 오고 있긴 해도 그냥 앞으로 뚫고 싶었는데 나는 아리 궁 쓰면서 이렇게 이제 딜 다 넣어주시고. 나이스. 이제는 뭔가 맛이 없다. 가도 뭔가 잡기 빡셀 듯? 이 라인 때 쓰면 될 듯. 이 라인? 지금 저 대포 라인 보이죠? 저 라인 맞춰서 top에 가면 돼요. 웬만해서는 잡거든? 는 아트가 bottom에 갑자기 텔 박네? 이러면 나 어떡해? 나 궁 뜨는데.
적 더블 킬.
괜찮아. 어차피 한타 가면 캐리 가능. 적 레드 쪽으로 들어가야겠다. 적 레드 쪽 들어가서 럼블도 노플이라 top gank각도 동시에 보면 좋을 듯요. 아 이게 죽어? 근데 이게 이제 쇼진 뜨는 순간 다른 챔프가 됩니다. 게임이 지금 킬 스코어는 많이 밀려도 뭐랄까 안 질 것 같은 느낌? 렉사이랑 이렇게 딱 이렇게 성장이 똑같다? 그냥 자르반이 거의 압도적으로 좋거든요, value가. 자, 쇼진까지 단 삼백 원 남았습니다. 아래쪽이랑 붙어서 아래랑 메이킹 할게요. 아, 근데 이번에 럼블이 풀 있는데. 쇼진 떴다. 지금부터 약간 사기 챔프에서 개사기 챔피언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보여드릴게요. 다음 챔 얼심 갑니다. 얼심.
밑에 레, 밑에 요네 와서 봐봐, 이렇다니까. 그냥 그냥 지금 내 자르반 승률의 비결, 그냥 템 나오면 안 질 것 같아. 그 정도야 value가. 그렇지. 상대도 용에서 싸울 생각이네요. 난 좋아. 꺼내서 칠게요. 꺼내서 이렇게 궁 한번 띄워주시고 에어번. 한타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자, 이큐가 계속 돌거든? 이렇게 한번 쓱 해놓고 궁 한번 가지고 선혈 놓고 나와! 마무리 풀 한번 쓱 빼면서 핑퐁. 그러면서 다시 이큐. 그냥 미치잖아 상대가. 다시 이큐 선혈. 앞으로만 갑니다. 이큐 또 돌아요. 그냥 한타 다 해버림. 사 대오 이김. 이게 지금 자르반 현 주소예요. 무조건 꿀 빨아야 돼. 이거 하면 최소 오백 점 올라. 그리고 심지어 이 판은 솔직히 말해서 자르반이 그렇게 막 맛있는 판은 아니잖아요. 근데 이즈리얼도 있고 요네도 있고 상대 뚜벅이가 럼블밖에 없는 판이거든? 근데 이 정도 활약을 한다? 그럼 반대로 말하면 상대가 뚜벅이가 많다. 그럼 더 사기라는 소리야. 상대가 뚜벅이가 럼블밖에 없는데도 이렇게 좋은데. 뭔 말인지 알겠지 형들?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 그냥 궁으로 가도 이큐 한번 꽂아 이렇게. 그러면서 자, 상대가 나한테 스킬 쓰지. 다시 이큐 쓰고 비전 빠지겠지? 다시 앞으로 가세요. 자, 이큐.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이큐 또 돈다? 그러니까 내가 계속 말했잖아. 이거 안 칠 것 같다고. 그런 느낌이야. 수고하셨습니다.
Dream, that's all I need. I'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. Know what I want, so I'll take it on. I've made mistakes, but mistakes make you strong. Let's break it down for a minute. I want the crown, I'm gon' get it. You hear me loud.